주식이 폭등하기 전 일반적인 특징에 대해서 알아보면, 첫째, 긴 기간 조정. 이 조정 기간 동안에 기나긴 박스권의 횡보세를 보이게 되고 거의 움직임이 없는 슬림화된 횡보는 이 경우에 해당되지 않습니다. 이러한 기나긴 박스권의 횡보세는 기술적으로 에너지를 축적하는 과정을 거치게 되어 폭등하기 전 신호를 보내주는 것입니다. 세력들이 물량을 모으는 매집 구간이어서 이러한 횡보세는 길면 길수록 좋다고 보는데, 장내시장의 경우는 6개월에서 1년 정도의 횡보하는 시간이 긴데 반해서 코스닥 시장은 기간이 짧은 편으로 3개월에서 4개월 정도를 보면 됩니다. 이러한 기간 조정을 요하는 것은 기다림에 지친 고점 매물들이 자연스럽게 시장에 소진되거나 매집세에 흡수되면서 상승 시 커다란 물량 저항을 방지할 수 있기 때문에 가격 조정이 크면 클수록, 기간 조정이 길면 길수록 상승은 길게 올 확률이 높은 것입니다. 둘째, 가끔 본격적인 폭등세를 보이기 이전에 한번 추세를 죽이고 폭등을 하는 경우를 많이 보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이 왜 나타나는지 속단하기는 어렵고, 횡보 기간의 매집 구간을 거치고 이 기간 동안에 횡보세를 보인 주식을 주의 깊게 보던 개인 투자자들의 물량을 폭등세로 들어가기 전에 마지막으로 한번 털어서 빼앗아 버리려는 의도가 숨어 있습니다. 이 기간 동안에 대부분의 투자자들은 갖고 있던 물량을 세력에게 빼앗기게 되고 폭등되는 중간에 그저 날아가는 새를 보는 것처럼 매수하기 두려운 마음을 갖게 되고 포기하면서 끝내 매수를 못하게 되어 발만 동동 구르죠. 이 경우 역시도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내기 위한 작업 중의 하나이며 누구나 쉽게 사거나 가지고 있는 세력주는 생명이 길 수 없습니다. 세력들은 이러한 개인들을 철저히 따돌린 후에 주가를 올립니다. 그래야 몸이 다른 개인들이 매수세에 가담할 것이고, 또한 사고자 하는 사람들이 해당 주식을 사기 어려우면 어려울수록 그 상승은 길게 올 것입니다. 셋째, 단기간의 급등주일수록 소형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외국인이 수급 주체로 부각되어 세력으로 등장되면서 우량 대형주를 끌어올리는 경우도 있는데, 여태 봐온 시장으로는 몇 개의 예외 종목을 빼면 상승세를 보이는 대부분의 종목은 소형주인 경우가 많습니다. 개인 세력들은 자금의 한계가 있으므로 대형주는 건드리지 못하는데, 이것은 대형주의 경우에 기관이나 외국인들이 매매 대상으로 삼기 때문이죠. 시세 급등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요건 중에 하나는 바로 수급입니다. 유통 물량이 많으면 많을수록 투입되는 자금은 클 것이고 성공 확률이나 상승 생명이 길지 못하며 유통 물량이 적은 소외주로 선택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리고 한번 시세가 나면 그 종목은 더 이상 소외주가 아닌 시장 관심주로 부각되고 그 순간이 그 종목의 개미털기 시작이라는 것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넷째, 폭등주는 절대로 개인들에게 기회를 주지 않는 속성이 있습니다. 당연한 소리겠지만 훌륭한 작전을 성공시키기 위해서는 매집 구간에서 개인의 물량을 빼앗아서 고점에서 개인들에게 물량을 넘겨야 합니다. 또한 상승을 보이는 중에서도 역시 한 번씩 흔들기를 하는데, 이것은 저점에서 잡은 개인들의 물량을 다시 빼앗아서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하는 사람으로 물갈이를 하기 위해서죠. 즉 1만원에서 5만원까지 끌어올리는데 1만원에서 산 사람들을 모두 5만원대까지 끌고 갈 수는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나중에 매물 부담이 상당히 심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2만원과 3만원대에서 한번 흔들기를 시도하는데 이러한 과정을 거치면 개인들의 상당수가 물갈이 되면서 보유 단가는 높아지게 됩니다. 이런 흔들기가 자전을 돌리면서 세력들이 이익 실현성의 매도인지 단순히 흔들기 전략인지를 파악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일단 상승폭이 200%가 넘어가면 세력과 회사와의 연관관계가 있거나 대주주의 암묵적인 동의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은 대주주의 물량 때문인데 보호예수가 걸려있는 신규 등록주를 제외하고는 작전을 치는 입장에서는 가장 무서운 것이 대주주의 매도 물량입니다. 기껏 엄청 올려놨더니 대주주가 팔아먹기 시작을 하면 죽수어서 개준 꼴이기도 하고 조그마한 규모의 세력 입장에서는 물량을 도저히 받아낼 수도 없게 되는데 자금 고갈에 따른 작전 실패로 세력이 와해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세력성 작전 이전에 대주주나 오너와 미리 담판을 짓는 경우가 많고 그들이 몰래 작전을 하기로 약속하면 해당 회사에서도 작전을 하는데 도움을 주는 경우도 많습니다. 횡보할 때는 재료가 없이 뜸하다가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나서 호재가 발표가 되고 공시가 나오는 작전 세력이 물량을 털어내는데 도움을 주기 위한 것으로 보이며 즉 그때가 고점일 때가 많습니다. 여섯째, 대부분 2차 이상의 파동을 보이는 경우가 많습니다. 급등한 주식이 엄청난 대량 거래를 수반하고 꼭지를 찍은 후에 작전 세력이 모두 팔고 나오면서 하한가에 들어갔어도 다시 부활을 하면서 상한가가 한두 방이 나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급등을 하면 할수록 2차 파동이 나올 가능성은 크나 파동의 폭은 얼마나 될지는 알 수 없고 이러한 2차 파동의 성격은 1차 파동과는 상당히 다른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즉 작전 세력이 모두 팔고 나와도 시장에서 투기 심리가 작용을 하면서 개인들이 올리는 것입니다. 물론 세력이 한 번에 못 팔고 1차 고점과 2차 고점에서 분할 매도를 하는 경우는 2차 시세가 길게 나올 수 있으며 다른 세력이 다시 물량을 받아서 또 다시 끌어올리는 경우도 있어서 상승폭은 천차만별입니다. 하지만 고점에서 모두 세력들이 매도시켜도 마지막에 팔 기회를 주면서 2차 파동을 주는 경우가 대부분이라는 것도 고려해야 하는데 2차 파동 먹자고 다시 덤비다가는 큰 코 다치는 결과가 나오므로 삼가는 것이 좋습니다. 일곱 번째, 매수 세력에 따라서 작전을 하는 성향이 다릅니다. 가령 외국인이 끌어올리는 경우는 완만하게 올리는 경우가 대부분이며 무엇보다 기업의 실적이 뒷받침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국내 세력은 한 번에 끌어올리며 급등시키고 대부분 실적과는 무관한 경우가 많아서 주의를 해야 합니다. 여덟 번째, 작전주라고 모두 성공을 하는 것은 아닙니다. 꼼꼼히 폭등된 종목의 분석을 하다 보면 세력들이 꼭지에서 팔지 못하고 엄청난 손실을 보고 바닥에 파는 경우도 많이 보게 됩니다. 이것은 거래량 수준을 보면 쉽게 알 수 있는데 고점에서 거래가 전혀 없이 상승세를 타다가 결국 엄청나게 내려간 다음에 기록적인 대량 거래를 수반을 하는 경우가 이런 경우입니다. 즉 폭등주 중에서는 대량 거래 없이 상투를 칠 수 있기 때문에 거래가 없었다고 하더라도 지지가 되는 제반 이평선이 붕괴되는 시점에서는 매도를 고려해야 합니다.
이것은 상승 시의 거래량과 밀접한 관계가 있는데 상승세를 보일 때 거래량의 증가가 수반이 되지 않는 경우는 고점에서 대량 거래를 수반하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아홉 번째, 폭등주를 분석을 하다 보면 상당수의 종목이 실적과 기본적인 내용이 받쳐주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주식이 어려운 것이 실적이 좋고 회사 내용이 좋다고 무조건 올라가는 것만은 아닙니다. 좋은 투자 방법은 기본적인 분석과 기술적인 분석을 적절히 혼합을 하는데 종목 선정은 기본적인 분석을 중시하고 매매 타이밍을 기술적인 분석을 통해서 잡으면 좋을 듯 합니다. 일반적인 원칙들을 알아봤고 이것을 모두 안다고 해서 폭등주를 모두 잡을 수 있는 것은 아니구나, 이런 원칙을 세우고 꼼꼼하게 사례별로 접근을 해보시길 권장합니다.